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안녕하세요. 저희는 우퀴 진행을 맡게 된 황재경입니다.
조예원. 이번 특집은 바로바로 환경기업 현장 속으로입니다.
예원 씨는 창업 벤처 녹색 융합 클러스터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
물론이죠. 환경기술 개발을 위한 연구에서 실증 실험, 사업화, 해외 진출까지의 전 과정을 한 곳에서 지원하여 우수 환경기술을 보유하고 실증 연구를 필요로 하는 환경기업을 발굴 및 육성해주는 곳이잖아요.
오, 아주 제대로 알고 계신데요? 그렇다면 창업 벤처 녹색 융합 클러스터에는 과연 어떤 기업들이 입주해 있을까요? 예? 뭐 하시는 건가요?
저희는 다양한 입주 기업들 중에서 넥스트 ENM과 이야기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이에 대한 힌트로 next level을 쳐봤습니다. 어떤가요?
네, 넥스트이앤엠 최기훈 대표님을 모셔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시죠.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환경산업기술원 대학생 서포터즈 에코프렌즈 우리입니다. 네, 넥스트이앤엠 최기훈 대표님, 우선 인터뷰에 흔쾌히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혹시 시작 전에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넥스트이앤엠의 대표 최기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쩌면 조금은 형식적인 질문인데요. 넥스트이앤엠은 어떤 일을 하는 기업인가요?
저희는 지금 창업한 지 이제 8년 차 된 기업이고요. 신재생에너지를 만들어서 환경을 깨끗이 하고자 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저희도 환경에너지공학과 학생으로서 가슴이 정말 웅장해집니다.
<laughs>
그러면 넥스트이앤엠에서 이런 일까지 하고 있었다니 정말 놀랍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했던 일인데요. 넥스트 ENM을 창립 결심하게 된 계기가 무엇일까요?
저는 연구원 출신이거든요. 제가 무언가 이제 발견하고 개발한 것들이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돈이 될 수 있을까? 혹은 이런 것들이 사회에 기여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었고요.
어느 순간 좀 이거는 공학자들이 가끔 하는 실수일 수도 있는데 이게 돈이 되겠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생각에 이제 빠졌었고요. 제가 봤던 것들, 제가 개발한 거를 가지고 한번 내가 직접 뛰어들어서 사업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창업을 하게 됐고, 그 후로부터 지금 계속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되게 용기가 있으셔서 할 수 있으셨던 것 같아요.
네.
뭘 모르면 항상 용감하죠. <laughs>
<laughs> 멋있으십니다. 그럼 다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넥스트 ENM만의 최종 목표가 있으신가요?
지금 또 이렇게 갑자기 또 이제 최종 목표를 물어보시니까 또 옛 기억을 새록새록 떠올리면, 어렸을 때 저는 이런 좀 망상을 좀 했던 게 뭐가 있었냐면, 소금으로 가는 자동차를 만들면 좋겠다라는 그런 되게 엉뚱한 생각을 했었어요. 초등학교 한 3학년 막 이렇게 된 나이에. 왜냐면은 전 환경오염의 주범이 이제 화석연료를 태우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그러면서 제가 섬유공학을 전공하고 제가 membrane을 이제 전공을 하고 있는데, 저희 회사가 지금 하는 일이 뭐냐면 소금으로 자동차를 만드는 거예요. 저희가 membrane을 이용해서 역전기 투석 발전이라고 해서 소금과 바닷물이, 그러니까 바닷물과 민물이 만났을 때 그들이 이제 섞이려는 그 에너지를 가지고 발전을 할 수 있는 게 연무차 발전이라고 있거든요. 그 안에 들어가는 이제 소재가, 핵심 소재 중 하나가 이온교환막이라는 게 있는데, 국내에서 이제 개발하고 또 그걸 이제 상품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생각했던 그 꿈이 계속 지금까지 하고 있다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 최종 목표라 하면 정말로 조만간 빠른 시일 안에 소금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자동차가 만들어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다음 질문인데요. 요새 기후변화 문제로 많은 사람들이 환경 문제에 관심을 더욱 가지기 시작했는데, 넥스트이앤엠 대표님께서는 환경보호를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해야 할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사실 뭐 많은 문제가 있죠. 환경 뭐 하천 오염이면은 뭐 폐수를 방류한다든지, 뭐 대기 오염이면 또 자동차들이나 공장에서 나오는 막 매연도 있을 거고, 뭐 다양한 문제들이 있는데, 그 화석연료를 사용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거가 상당히 좀 잘못됐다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화석연료를 사용하면 결국에는 이산화탄소도 나오고, 이런 것들이 저는 가장 먼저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에너지를 만드는 관점에서 청정한 방법으로 에너지를 만들게 되면, 즉 신재생 에너지를 만들게 되면 <clears throat> 저는 환경 문제 상당히 많은 부분이 그것만으로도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저도 그 말씀에 정말 동감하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창업 벤처 녹색 융합 클러스터에 입주한 기업으로서 좋았던 점, 좋은 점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세계적인 IT 기업 중 구글이 맨 처음 창업을 어디에서 했냐면은 차고에서 창업을 했거든요. 그럼 차고의 장점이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차고랑 사실은 자율성 아니면 확장성, 그러니까 자신들이 창업을 하면서 생각하는 것들을 자기 차고 안에서 자유롭게 펼쳐보고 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초기 창업하는 회사들이 획일화된 그러한 보육 시스템에서는 사실은 자신들이 하고 싶었던 것들을 많이 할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제 경험에는. 근데 이 녹색융합 클러스터 같은 경우에는 우리 단계에 따라서 다양한 보육 시설들을 가지고 있고, 또 우리가 자유롭게 하려는 것들을 좀 확장성을 가지고 이것저것 시도해 볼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창업을 해놓고 그러한 시설들을 정말 찾고 싶었는데 여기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녹색융합 클러스터의 가장 큰 장점으로 뽑으라고 하면 그러한 확장성을 가지고 자유롭게 우리가 창업을 하고 그 사업 활동을 할 수 있게 지원해 준다는 거를 뽑고 싶습니다. 네.
자, 2015년 6월 3일부터 현재까지 넥스트 ENM이 설립되고 8년의 기간이 지났는데요. 기업을 운영하시면서 가장 뜻깊었던 순간과 가장 어려웠던 순간이 언제셨을까요?
기업 하면서 가장 뜻깊었던 거는 당연히 제 통장에 돈이 들어올 때겠죠. <laughs> 첫 매출을 발생시켰을 때가 아마 가장 뜻깊을 거예요. 제조할 물건이 없는 상태에서 창업을 했기 때문에 창업 기간 중에 제조할 물건을 개발을 해야 되고 그거를 만들어야 되고 판매를 해야 되는, 이게 사실은 가장 멍청한 창업이에요. <laughs> 저희가 처음으로 저희가 개발을 쭉 하다가 첫 제품을 만들어서 그 제품의 성능 평가를 해서 우리가 원하는 성능이 나왔을 때, 그때가 뜻깊었다기보다는 가장 짜릿함을 느꼈던 것 같아요. 어려웠던 순간은 정말 매일매일이 어렵거든요. 힘들고 뭐라 그러지? 계속 와, 이 고난의 강도보다 계속 강도가 세지면 세졌지 이게 줄질 않아요. 직원들 월급도 줘야 되고 뭐 그런 문제들이 발생하고, 그리고 저희 집도 애가 있고 뭐 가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두 개를 보고 있을 때 제품도 아직 개발이 안 됐고 계속 어려운데 어느 순간 지금도 사실 그때만큼 어렵거든요. 근데 적응을 하는 거예요. 그냥 어려운 거예요. <laughs> 창업을 했는데 지금도 어렵고 제 생각에 10년 후에도 뭐 회사가 잘 운영되고 있다고 하더라도 저의 마음은 똑같을 거예요. 아마 똑같을 건데 10년 후에는 더 제가 적응해 있겠죠? 그거에.
어렵긴 계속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움을 이제 저희가 창업을 하고 가면 갈수록 적응을 해가는 것 같아요. 어려움에 대해서 어렵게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었지만 대표님이 이렇게 잘 버텨주신 덕분에 지금의 넥스트 ENM이 만들어진 거군요.
네, 맞습니다.
정말
이제 거의 마지막 질문인데요.
<laughs>
자연을 인류에게 선물해주는 넥스트 ENM의 기술 중에서 사람들에게 특별히 소개해주고 싶은 기술이 있을까요?
저희가 하고 있는 기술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membrane, 즉 소금으로 에너지를 만드는 그런 membrane을 개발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가 보통 자동차가 도로 위를 지나가게 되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먼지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그 먼지는 차가 이렇게 지나갔다고 해서 하늘로 이렇게 날아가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먼지가 이렇게 불으려고 하는데 여기 도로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먼지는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지 못해요. 그래서 보통 자동차가 지나가면 바람은 자동차가 진행한 방향이 수직으로 이렇게 인도 쪽으로 이렇게 날아와서 인도를 지나가고 있는 사람들의 건강에 유해한 그러한 원인이 되고 있죠. 즉 먼지가 자발적으로 날아온 거를 포집하는 그러한 시스템이고요. 그 시스템 가장 큰 장점은 거의 세계 유일하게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아요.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면 사실은 2차적으로 환경오염이 발생을 하거든요. 에너지를 만드는 것 자체가 저는 오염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 장치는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고 미세먼지를 포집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기술까지 있다는 건 미처 몰랐네요. 정말 굉장한 것 같아요.
아, 예.
<laughs> 마지막으로 에코프렌즈에게 조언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오늘 사실 되게 젊은 기운을 받아서 상당히 지금 기분이 되게 up돼 있고요, 제가. <laughs> 국민들은 사실은 국내에 있는 환경기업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잘 모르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에코프렌즈가 와서 이렇게 중소환경기업들을 홍보해준다고 하니 되게 감사드리고, 또 그런 중소환경기업들을 잘 홍보해 주셔서 우리나라 환경산업이 좀 더, 저희 환경기업들이 좀 더 돈을 많이 벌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가 퀴즈를 낼 건데요. 맞추시면 어마무시한 상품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그럼 시작해볼까요?
하나, 둘, 우퀴즈!
자, 그럼
이렇게 상중하로 준비되어 있어요.
문제를 뽑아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네.
한번 펴.
과연 어떤 문제?
<gasps> 상입니다.
뭐,
<laughs>
아, 바로 상을 주시는 건가요?
아, 이게 나오는군요.
<laughs>
제가 문제를 낼게요. 건축물 에너지 소비 총량제는 서울시 에너지 소비량의 60%를 차지하는 건물 부문의 에너지 수요 감축 및 뿅뿅 법에 따른 녹색 건축물 활성화를 위해 2011년 처음 도입되었습니다. 이 법은 무엇일까요? 1번 녹색지대, 2번 저탄소 녹색 성장 기본법, 3번 행복기본법, 4번 그린벨트.
그래도 많이 들어본 용어가 있긴 있는데, 녹색지대는 당연히 아니고 그린벨트도 아닐 거고. 네, 하여튼 저는 2번입니다.
정답은
바로바로
2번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휴.
선물이
손의 보습도 지키고
환경도 지켜주는
비건 핸드크림입니다.
와.
네, 잘 쓰겠습니다.
네, 오늘 진심으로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넥스트이앤엠 최기운 대표님이셨고요.
에코프렌즈 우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회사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도 또한 중요하지만 회사 사람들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일단 제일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 일단 대표님이 직위나 그런 거에 상관없이 일단 팀, 그 연구원들 의견을 굉장히 잘 들어주시고 수용해 주시는 편이고, 어떤 의견을 제시해도 다 수용해 주시진 않지만 물론 <laughs> 그래도 굉장히 많이 의견을 수렴해 주시고 그거에 대한 피드백도 많이 주시는 편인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희 넥스트이앤엠은 이제 미세먼지랑 수질 그리고 에너지 관련된 소재 개발하는 그런 기업으로서 이제 그런 것 많은 연구랑 개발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열심히 해서 좋은 기술로 환경에 이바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넥스트이앤엠 화이팅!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Yeah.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